아, 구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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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 아. <laughs> 야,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안 돼. 아, 안 돼. <laughs> 야. 아, 우리 인피순님. <laughs> 네. 형 사진 업그레이드 좀 해. 아, 짧은. <laughs> 아니 우리 아니 유튜브에 어떤 분이 닉네임이 인피순인데 프로필 사진이 내 사진이야. 아니 형님, 저를 얼마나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 닉네임도 인피순에다가 프로필이 내 사진이네. 나 깜짝 놀랐네. 우리 피순님. 인피순은 뭐야? 인피순은 3테란입니다. 우리 좋아요도 여러분 우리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또 그리고 구독하기 누르시면은 우리 또 방송 킬 때 좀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으신데 우리 또 많은 구독하기도 여러분 눌러주시면은 더더욱 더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박달가면님 한 개 팬가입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팬가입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령이기인 것 같은데 5시? 인사 안 받아주면 <laughs> 좋아요 없어요 신형. 우리 종민이 어서와라. 어 뭐야? 투성? 오케이. 안전하게 가, 안전하게. Sunken 타이밍이 조금 이 정도면 그래도 드론 뭐 많이 잡혀야 한두 마리 정도 잡히고 잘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링을 좀 찍어줄까? 아, 드론을 하나 보내줄까? 드론 두 개 보내줘야 되겠다. 이거 약간 좀 불안하다. 아, 령이기가 아니네? 오. 이거 뭔가 상대가 지금 9시에 자원투자 많이 하고 있거든요?
민주사랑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아, 우리 민주사랑님 VIP 구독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고맙습니다, 민주사랑님. 상대가 지금 보면 푸푸테나 지금은 잘 맞고 있긴 한데 결국 좀 도와줘야 돼요, 여러분.
야, 잠깐만. 나 이거 좀 위치, 잠깐만. 형, sunken 지켜야 돼. 큰일 났다. 뒤에서 막자, 뒤에서 막자. 야, 이거 큰일 났다. 아, 내가 좀 욕심 부려가지고 이거 이 형이 링 찍길래 앞에 지으면은 저거 같이 깨겠거니 했는데 큰일 났네. 야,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 좀 많이 안 좋은데요, 지금? 5시 형은 빠른 견, 더블렉 빠른 견이고, 드론 6마리 간다. 일단 팀원이 죽는 것보단, 근데 일단 우리도 근데 많이 이게 좀 뭐 아니면 도긴 해요, 여러분. 왜냐면 그러니까 잠시만요, 여러분. 6마리 잠깐만요. 돌아올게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지금 살리는 게 문제가 아니야. 잠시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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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지금 구형 두루치기 당하고 있는데 <laughs> 미니맵. 야, 잠시만. 야, 9시 해처리가 하나야. 아이고, 어떡해. 오, 오케이, 오케이. 아니, 9시 해처리가 하나야. <laughs> 아니, 지금. <laughs> 야, 해처리 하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이거 뭐야, 해처리 하나. 구형, 내가 곧 구출해줄게. 조금만 버텨. 금방 구출해줄게. <laughs> 야, 이 형 살려줘야 된다 이거. 지금 숨 막힌다. 9시 본진만 봐도. 구출시켜야 돼 이거. 일단은 이거 맞고 빠르게 구출 작전 들어갑시다. 5시가 견제 좀 잘 해주고 있긴 하거든요, 더블넥에서. 자, 일단 맞고요. 구형 이제 구출 간다. 잠시만, 일단은 내가 위쪽 일단 이거 잡고, 자, 후타 끊고, 자, 탱크 일단 뒤에 못 오게 만들고, 자, 구출 작전 let's go.
일단 해처리가 깨지긴 했는데 일단은 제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아, 그래 견 잘하고 있네 우리 다섯 형이. 탱크 잡아, 탱크 잡아, 탱크 잡아, 탱크 잡아, 탱크 잡아. 9시 살려. 아, 아우. 생명 연장. 탱크 잡았어. 생명 연장, 생명 연장. 하이브 터지면 이제 커널을 해줄 수 있긴 한데 아직 하이브가 안 돼가지고.
견 좀 잘 해놨겠지? 밀어볼까? 한번 이제 밀면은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상대가 자원이 이제 조금은 허덕일 수도 있거든요. 견을 그래도 나름 잘 해놔가지고. 아, 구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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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 견! 아! <laughs> 야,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죽. 아, 안 돼. <laughs> 야. 아, 9시요. 진짜 고통의 한 판이다. <laughs> 형. 초반에 나가고 중반에 나가고. 야, 이거 상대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진짜. 이거 9시 형. 야, 진짜 화딱지 나겠는데. 아이고, 형, 그래 내가 정면 복수할게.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난다. 9시 형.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아우.